이찬원, 드디어 가요정 등장. 김용숙이 전하는 비하인드 스토리, 문화 고려. 음악 그리고 사회에 대한 깊은 관심으로 글을 쓰는 김용숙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온 소식입니다. 이찬원 씨가 마침내 별표 별표 유월 이십일 케이비에스 이티비 가요정 별표 별표를 통해 우리 곁을 찾아옵니다. 가요정은 가는 정 우는 정의 줄임말로 출연진들이 전국 방방곡곡의 아름다운 마을을 찾아가 따뜻한 정을 나누는 프로그램입니다. 사실 이찬원 씨의 이번 가요정 출연은 방송이 시작되기 전부터 뜨거운 화제였습니다. 이찬원 출연 소식이 기사로 알려진 것은 물론 방송이 시작된 후에도 무려 삼 주간 이찬원 씨의 출연 예고 영상이 계속해서 공개되며 많은 시청자들을 애태웠죠. 이번 주일까 아니면 다음 주일까 하며 많은 사람들의 애간장을 태웠다는 점에서 저는 솔직히 방송사가 이찬원 씨를 내세워 낚시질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드디어 유월 이십일 이찬원 씨가 시청자들의 기다림에 보답하듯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홍성 마사마을을 찾아간 이찬원, 유쾌한 활약 예고. 이번에 가요정 팀이 찾아간 마을은 홍성의 마사마을이라고 합니다. 가요정의 기존 멤버인 이민정 씨, 이병헌 씨의 아내, 붐, 안재현, 김정현, 김재원 정남매들과 함께 붐과 이찬원 씨가 새로운 조합으로 등장하는데 이번 주 방송도 굉장히 재미있는 영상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이찬원 씨는 특유의 서글서글한 미소를 띄우며 아침 일찍 녹화 현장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도착해서는 역시나 능청스러운 입담까지 뽐냈다고 하는데요. 이 정남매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현장 분위기를 더욱 유쾌하게 만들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찬원 씨는 마음으로 정남매들을 쓰러뜨렸다는 표현이 딱 어울릴 만큼 특유의 친화력으로 모두를 무장해제 시켰을 것 같네요. 셰프 찬원의 바비큐, 그리고 농촌 일손 돕기까지. 게다가 이찬원 씨는 통 큰 바비큐를 준비하며 현장 스태프들과 출연진들을 감동시켰다고 합니다. 이찬원 씨 하면 요리, 요리하면 이찬원 씨죠. 요리 조건이 열악한 환경에서 더 빛을 발하는 요리 창조 셰프가 바로 이찬원 씨가 아닙니까? 이번에도 아마추어 셰프 이찬원 씨가 솜씨를 뽐내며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켰을 것 같습니다. 이날 가요정 팀은 지역 농가의 일손을 돕기 위해 나섰는데 특히 논에 물을 빼는 작업에 동참했다고 합니다. 장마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논에 물이 많이 차 있으면 벼 뿌리가 썩기 때문에 농번기에는 일부 논이 물을 빼주는 것이 참 중요한 일 중 하나인데요.
여기에 이찬원 씨가 힘을 보탠 것 같습니다. 작업복에 장화까지 챙겨 신고 선크림도 듬뿍 바른 채 뻘받친 논에 들어가 구슬땀을 흘렸다고 합니다. 몸 개그와 미꾸라지 잡기 도전, 시골 찬원의 진가. 무엇보다 기대를 모으는 부분은 이찬원 씨의 별표 별표 몸 개그 별표 별표입니다. 벌밭에서 끊임없이 몸 개그를 보여주며 사족보행으로 네 발로 서지 못하고 장화를 빼기 위해 엉금엉금 기어 다니는 모습까지 포착되었다고 하니 벌써부터 웃음이 터져 나옵니다. 그런데 또 현장에서 걸리적거리는 형이 있었나 봅니다. 이찬원 씨가 저 형은 너무 걸리적거린다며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구박하는 상황까지 연출했다고 하니 이찬원 씨의 솔직하고 유쾌한 매력이 그대로 드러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미꾸라지 잡기까지 도전했다고 하네요. 이찬원 씨라면 이것 또한 능숙하게 잘 해낼 것으로 생각됩니다. 역시 시골에서 성장한 아이들은 생활력이 강하고 도시에서 경험할 수 없는 여러 가지를 겪으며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이 대단하죠. 이찬원 씨 또한 할머니가 시골에서 음식 하시는 것을 보고 자란 덕분에 그 음식 솜씨가 바로 이찬원 씨의 중요한 문화 콘텐츠이자 방송 콘텐츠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찬원 씨, 이찬원 씨. 이십 일 케이비에스 일을 통해서 가요 무대에 우는 정 이민정이죠. 여기를 통해서 또 우리 곁을 찾아옵니다. 정말 이찬원 씨의 이번 가요 무대 출연은 방송이 시작되기 전부터 기사로 이찬원 씨가 출연한다는 소식을 알렸고, 방송이 시작된 다음에도 삼 주를 이찬원 출연 예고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까? 아니면 다음 주일까? 하고 많은 사람들을 저는 약 올렸다고 생각합니다. 이 이찬원 씨를 내세워서 낚시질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드디어 이십 일 날 이찬원 씨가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찾아간 마을은 홍성의 마사마을이라고 합니다. 홍성의 마사마을이라고 하는데 이민정, 이병헌 씨 와이프죠. 그 다음에 붐, 안정환, 김정현, 김재원, 이민정 남매들과 남매들과 붐, 이찬원 씨 이렇게 등장하는데 이번 주에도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영상이 보여질 것 같습니다. 이찬원 씨 서글서글한 미소를 띄우면서 아침 일찍이 녹화 현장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도착해서 역시 능청스러운 입담까지 뽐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들 정남매, 가는 정 오는 정의 정남매들을 아마 쓰러뜨린 것 같습니다.
마음으로 쓰러뜨린 거죠. 이들 마음을 사로잡은 것이죠. 그리고 통 큰 바비큐를 또 준비해서 이 바비큐를 준비하는데 말할 것도 없이 척척 박사죠. 이찬원 씨 요리. 조건이 열악한 환경에서 요리를 더 잘하는, 요리를 창조해낼 줄 아는 그러한 셰프, 아마추어 셰프가 또 이찬원이죠. 바로 이날 셰프에 이어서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이 지역의 논에 물을 빼야 된다고 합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논에 물이 많이 차 있으면 뿌리가 썩기 때문에 일부 논을 물을 빼줘야 하는 것이 이 농번기에는 참 중요한 일 중에 한 가지인데 여기에 또 임영웅 씨가, 아, 죄송합니다. 이찬원 씨가 동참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작업복에 장화까지 챙겨 신고 선크림도 듬뿍 바르고 이 뻘밭. 논이 뻘밭이지 않습니까? 뻘밭에 들어가서 이찬원 씨가 끊임없이 몸 개그를 보여줌으로써 여기서 사족보행. 두 발로 서지 못하고 장화를 빼기 위해서 엉금엉금 기어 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현장에서 걸리적거리는 형이 있었나 봅니다. 그러니까 이찬원 씨가 저 형은 너무 걸리적거린다고 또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또 구박을 하는 그런 상황까지 이찬원 씨가 연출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또한 미꾸라지 잡기, 미꾸라지 잡기까지 도전하는 것 같습니다. 이찬원 씨가 이것 또한 잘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역시 시골에서 성장한 그 아이들은 굉장히 생활력이 강한 것이 이렇게 시골에서는 도시에서 경험할 수 없는 여러 가지 경험을 하는 참 중요한 성장기이기 때문에 환경에 적응하는 적응력이 대단하죠. 대단하죠. 이찬원 씨 또한 할머니가 시골에서 음식 하시는 것을 보고 자란 나머지 그 음식, 할머니 음식을 만드는 그 솜씨가 바로 이찬원 씨의 지금 중요한 문화 콘텐츠, 방송 콘텐츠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날 가요 무대가 펼쳐지는 이찬원의 몸개그, 몸개그 기다려집니다. 기대됩니다. 방송 보고 또다시 아마 영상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만능 엔터테이너 이찬원, 예능도 접수. 가요 무대 활약 집중 분석. 이찬원 씨의 가요 무대 출연 예고는 방송 전부터 큰 화제를 모았고 많은 시청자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단순한 노래 실력을 넘어 다채로운 매력으로 무장한 그가 이번 홍성 마사마을편에서 어떤 활약을 펼쳤는지, 그리고 이찬원 씨가 왜 만능 엔터테이너로 불리는지 집중 분석해보겠습니다. 척척 박사 요리 솜씨부터 몸개그 투혼까지. 이번 가요 무대 홍성 마사마을편에서 이찬원 씨는 또 한 번 그의 다재다능함을 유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앞서 언급된 바비큐 요리 준비는 물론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척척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내는 셰프로서의 면모는 이미 정평이 나있죠. 특히 이번에는 농번기 작업 현장에 투입되어 농민으로 변신한 모습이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논이 물을 빼는 작업은 보기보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뻘밭에 발이 빠지고 몸이 비틀거리는 상황은 흔한데 이찬원 씨는 이러한 상황을 오히려 몸 개그의 기회로 삼아 끊임없이 시청자들의 웃음보를 자극했습니다. 사족 보행 두로 엉금엉금 기어다니는 모습이나 동료 출연진을 향해 저 형은 너무 걸리적거린다며 능청스러운 구박을 하는 모습은 그의 탁월한 예능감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러한 친근하고 허당기 있는 모습은 시골에서 자란 이찬원 씨의 꾸밈없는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미꾸라지 잡기 도전 역시 시청자들의 기대를 모으는 부분입니다. 도시에서는 쉽게 경험하기 힘든 시골 생활의 단면을 이찬원 씨 특유의 유쾌함으로 풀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이찬원 씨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분위기를 주도하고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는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방송 활동이 단순한 출연을 넘어 매번 이찬원의 명장면을 만들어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시골 출신 이찬원의 강점, 생활력과 공감 능력. 이찬원 씨가 가요 무대와 같은 현장 밀착형 프로그램에서 유독 빛을 발하는 이유는 그의 성장 배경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할머니의 손맛을 보고 자라며 자연스럽게 익힌 요리 솜씨뿐만 아니라 시골에서 겪었던 다양한 경험들은 그에게 남다른 생활력과 환경 적응력을 길러주었습니다. 도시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다양한 상황에 직면하며 길러진 유연성과 순발력은 방송 현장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또한 이찬원 씨는 이러한 경험들을 바탕으로 일반 대중, 특히 농어촌 주민들의 삶에 대한 깊은 이해와 공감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방송 활동에서 느껴지는 진정성은 바로 이러한 배경에서 비롯됩니다. 가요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지역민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삶에 공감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찬원 씨는 이러한 점에서 최고의 적임자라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방송을 통해 시골 마을의 풍경과 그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따뜻한 시선으로 담아내며 시청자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방송 낚시 논란, 오히려 기대감 증폭의 전략? 이찬원 씨의 가요 무대 출연 예고 영상이 삼 주 동안이나 방영되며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낚시질이라는 불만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러한 낚시질은 이찬원 씨의 출연에 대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효과를 낳았습니다.
방송사 입장에서는 인기 출연자를 활용하여 프로그램의 시청률과 화제성을 높이려는 전략이었을 것이고 결과적으로는 성공적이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팬들 입장에서는 애가 탔겠지만 그만큼 이찬원 씨의 등장에 대한 갈증이 커졌고 이는 방송이 시작되는 순간 폭발적인 반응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가요 무대가 기존 시청층 외에 이찬원 씨 팬덤이라는 새로운 시청층을 유입하는 데 성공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찬원, 예능 블루칩으로의 진화. 이찬원 씨는 이미 미스터트롯을 통해 뛰어난 가창력과 훈훈한 비주얼을 입증하며 가수 이찬원으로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옥탑방의 문제아들, 편스토랑, 톡파원 스물다섯 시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엠씨, 패널, 게스트 등으로 활약하며 별표 별표 예능 블루칩, 별표 별표 우로서의 면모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편스토랑을 통해 선보인 뛰어난 요리 솜씨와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 보여준 폭넓은 지식은 그를 단순한 아이돌 가수가 아닌 뇌생남이자 살림꾼 이미지로 각인시켰습니다. 또한 상황에 맞는 재치 있는 입담과 친화력은 어떤 프로그램에 출연하든 유쾌한 분위기를 만들고 동료 출연진과의 케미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찬원 씨는 앞으로도 음악 활동과 더불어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영역을 더욱 넓혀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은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하고 방송계에서는 그를 향한 러브콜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가요 무대에서의 활약이 그 시작을 알리는 또 하나의 시금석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안녕하세요. 배려 문화사회에 관심이 많은 김용숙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들의 찬또배기 이찬원 씨가 유월 이십일 케이비에스 이티비 갓파더 후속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별표 별표 가요정 별표 별표에 드디어 등장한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특히 방송 전부터 낚시질 논란까지 일으키며 많은 팬들을 애태웠던 이찬원 씨의 가요정 출연 예고는 그만큼 그의 출연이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다는 방증이겠죠. 오늘은 이찬원 씨가 가요정 홍성 마사마을에서 보여줄 천상농부로서의 매력과 예측불허, 몸개그 활약상, 그리고 그 속에서 빛나는 그의 진솔한 인간미에 대해 더욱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홍성 마사마을 습격. 이찬원, 능청 입담부터 셰프 본능까지. 이찬원 씨가 이번에 찾아간 마을은 홍성의 마사마을이라고 합니다. 이민정 씨, 이병헌 씨 와이프, 붐, 안재현, 김정현, 김재원 씨 등 정남매들과 함께 등장하는 이찬원 씨는 이번 주에도 굉장히 재미있는 영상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 서글서글한 미소와 능청 입담으로 마음 사로잡기. 아침 일찍 녹화 현장에 도착한 이찬원 씨는 특유의 서글서글한 미소를 띄우며 촬영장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역시 찬또배기다운 친화력이죠. 여기에 능청스러운 입담까지 뽐내며 정남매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하니 방송에서 보여줄 그의 유쾌한 입담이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낯선 환경에서도 빠르게 적응하고 사람들과 어우러지는 그의 모습은 역시 국민 아들다운 면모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 척척박사 이셰프의 귀환, 통 큰 바비큐로 감동 선사. 이찬원 씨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그의 뛰어난 요리 실력이죠. 요리 조건이 열악한 환경에서 요리를 더 잘하는 아마추어 셰프 이찬원 씨는 이날도 통 큰 바비큐를 준비하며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켰다고 합니다. 척척 박사답게 능숙하게 바비큐를 준비하는 그의 모습은 가요정 시청자들에게 또 다른 볼거리를 제공할 것입니다. 힘들고 고된 농사일 후 맛있는 음식으로 사람들을 위로하고 즐거움을 주는 그의 모습은 시골 정서와도 잘 어울려 더욱 큰 공감을 얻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천상 농부 변신, 벌밭 몸 개그부터 미꾸라지 잡기까지. 가요종은 출연자들이 직접 농촌 일을 돕는 프로그램인 만큼 이찬원 씨의 천상 농부 변신은 이번 방송의 핵심 관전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특히 논에 물을 빼는 작업에 동참하며 보여줄 그의 몸개그 활약은 벌써부터 시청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일. 덩금엉금 뻘밭 몸개그, 인간미 넘치는 허당미 발산. 농번기에는 논에 물이 너무 많이 차 있으면 뿌리가 썩기 때문에 일부 논은 물을 빼줘야 한다고 합니다. 이 중요한 작업에 이찬원 씨가 동참했다고 하는데요. 작업복에 장화까지 챙겨 신고 선크림도 듬뿍 바른 채 뻘밭 논으로 들어간 이찬원 씨는 끊임없이 별표 별표 몸개그 별표 별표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사족 행보, 즉 두 발로 서지 못하고 장화를 빼기 위해 엉금엉금 기어 다니는 그의 모습은 방송에 어떤 웃음을 선사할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게다가 현장에서 걸리적거리는 형이 있었는지 이찬원 씨가 저 형은 너무 걸리적거린다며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구박하는 상황까지 연출했다고 하니 그의 재치 넘치는 입담과 솔직한 모습이 어우러져 더욱 큰 재미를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허당미는 팬들이 이찬원 씨에게 열광하는 이유 중 하나로 완벽해 보이는 모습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매력을 느끼게 해주기 때문이죠. 이 시골 소년의 저력, 미꾸라지 잡기 대가로 등극? 미꾸라지 잡기까지 도전하는 이찬원 씨의 모습도 예고되었습니다.
시골에서 성장한 아이들은 굉장히 생활력이 강하고 환경 적응력이 뛰어나다는 점을 언급하며 이찬원 씨 또한 할머니가 시골에서 음식하시는 것을 보고 자란 덕분에 그 솜씨가 지금의 중요한 방송 콘텐츠가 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볼 때 이찬원 씨가 미꾸라지 잡기 역시 능숙하게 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도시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다양한 시골 생활을 몸소 체험하며 보여줄 그의 천상농부로서의 면모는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재미와 함께 따뜻한 향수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또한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용기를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찬원의 가요정, 기대를 넘어선 감동과 웃음의 향연. 이번 가요종은 이찬원 씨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가요 무대에서 보여준 정통 트로트 가수의 모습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그의 다재다능함과 인간적인 매력이 가요종이라는 새로운 포맷 속에서 어떻게 빛을 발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찬원 씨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사람들을 웃게 하고 감동시키며 위로하는 국민 엔터테이너입니다. 가요종에서 펼쳐질 그의 몸개그와 시골 생활 적응기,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날 진솔한 이야기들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과 함께 큰 웃음을 선사할 것입니다. 방송을 보고 또다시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든다는 필자의 말처럼 이번 가요종은 이찬원 씨의 팬들에게 또 하나의 레전드 방송으로 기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